열왕기하 이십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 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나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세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우리 열왕기서를 통해서 그 분열 왕국 북쪽의 이스라엘 열아홉 명의 왕, 또 남쪽 유다의 스무 명의 왕, 총 서른아홉 명의 왕들의 그 삶을 우리 이 말씀 속에서 비추어 주면서 또 우리의 인생을 또는 각자 자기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마치 거울에 비추는 것처럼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남의 삶을 통해서도 배운다 그러면은 우리는 평생 배워야 하는 과정이지만 그 배움 속에서 얻는 유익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여기 그런데 그 왕이라고 하면은 어, 일단은 세상에서는 어, 최고 통치자잖아요. 그러나 왕은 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어, 능력이 있죠. 그리 보면은 우리 인생 속에서도 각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러면 자기가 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적어도 자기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살면 우리도 자기 인생에 다 왕 같은 존재들인 것은 맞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에도 왕들이 온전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전능한 것도 아닙니다. 다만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왕이죠. 그러면 우리 인생에 자기 인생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있다 하더라도 그러나 왕 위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겸손하며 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그런 이 왕들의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그런 모습을 배워야 합니다.
이제 우리 계속 십팔 장에서부터 이십 장에 이르는 이 세 장에 걸쳐서 아주 그래도 그나마 유, 아주 유명한 왕, 또 하나님이 칭찬했던 왕, 그가 이제 이 남유다 열세 번째 왕 히스기야입니다. 또 그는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책이 있을 만큼 또 기도하는 왕이기도 했죠. 물론 거기 기도하는 왕으로서의 그는 참 배울 점이 많고 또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왕이었어요. 그렇지만은 이제 오늘 읽은 말씀은 그 인생의 마지막 말년에 해당되는 것이고 그에 대한 평가예요. 그런데 그 모습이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처음에는 좋았는데 나중은 안 좋았단 말이죠. 우리 인생도 보면은 갈수록 좋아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갈수록 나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대체로 보면은 기복이 심하죠. 엎치락 뒤치락 오락가락 하다가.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마지막이 중요하죠. 뭐 어떻게 살았든지 천국에 가면 그, 그 사람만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천국에 가더라도 어떻게 살았더라도 막 살 필요, 막 살면 안 되겠죠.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에도 하나님이 누리게 하시는 은혜가 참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어야 하고, 그 마지막에 천국에 이르는 최고의 은혜를 늘 우리는 늘 마음에 새기고 사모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히스기야는 아, 그의 나이가 스물다섯의 왕이 되어 이십구 년을 통치해서 그의 인생은 오십사 년의 생이었어요. 그런데 그에게도 몇 번의 위기가 찾아오잖아요. 그 중에 인생 최대 위기가 그가 십사 년 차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너는 이제 죽을 거다. 그 죽음 앞에서 그는 하나님께 심히 통곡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생명을 또 십오 년을 연장시켰어요. 그러니까 십사 년 왕 이후에 십오 년 왕을 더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그 서른아홉 살의 그 위기 상황 속에서 그나마 하나님이 십오 년을 더 연장시켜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은 십오 년 연장시켜 주신 그, 어, 날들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정말 그는 거룩하게 살았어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를 못한 거죠. 이제 그가 십오 년 연장받고 좋아가지고 또 이웃에 지금 신흥 강국으로 부상, 떠오르고 있는 바벨론에서 사신들을 보내고 선물도 보냈어요. 그런데 그 사신들 앞에서 그가 못 보여, 보이지 말아야 될 것까지도 다 보여준 거예요.
뭐 자기의 창고에 있는 거, 무기고에 들어있는 거, 그 온갖 자랑할 것들을 다 떠벌린 거죠. 근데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히스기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말씀해 주시는 좀 씁쓸한 내용이에요. 오늘 읽은 말씀 십육 절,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네, 앞에서 그 바벨론 사신들에게 모든 걸 다 보여준 것에 대한 네, 그 평가를 지금 여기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십칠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라. 그렇게 떠벌리고 자랑하던 모든 것, 그 안에는 조상적부터 여기 표현대로 보면은 왕궁의 모든 것, 또 왕의 조상들로부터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 그러니까 소, 거기에는 온갖 소중한 것들이 다 있겠죠. 그런데 그것은 이제 곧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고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망한다는 거예요. <laughs> 이 남유다도요, 결국은 누구한테 망합니까? 이 바벨론한테 망하는 거예요. 이 지금 사신을 보내가지고 지금은 좋은 것 같은데 앞으로 백몇 년 후에, 예? 지금 너희의 나라, 이, 이 나라도 이제는 바벨론에 의해서 다 망할 거다. 그래서 모든 쌓아두었던 것, 이 조상적부터 쌓아두었던 것, 그 다 바벨론으로 옮겨질 거고 하나도 남지 않을 거다. 그 이게 얼마나 큰 지금 위기 상황입니까? 근데 또 이때 또 십팔 절에도 보면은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니. 너의 후손 중에서 아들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환관이 뭐예요? 환관 넷이 아니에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한날의 왕의 자손들이 적국에 잡혀가지고 거기에 그 궁궐에서 내시를 하겠다고 하면은 그게 얼마나 수치입니까? 이런 저주가 지금 이사야 예언 속에 들어있어요. 문제는 뭘까요? 히스기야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소홀히 여긴 거죠. 하나님에 대한 것을 잊어버리고 그저 하나님이 살려주신 십오 년 세월에 자기 자랑에만 집착해가지고, 이게 집착의 문제입니다. <laughs> 집착은 보이는 것에 들러붙으면은 나머지 게 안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이는 게 다가 아니잖아요. 보이지 않는 곳에 소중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중에 한 분이 하나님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보이는 것에 들러붙어 집착하는 순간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 소중한 부분들을 다 잊어버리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왜 쉽게 잊어버릴까요? 인생이 집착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집착 무섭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잘 되는 길이고 망하지 않는 길이에요. 영원히 모든 것을 이어갈 수 있는 비결도 하나님께 집중해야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도 거기서부터 오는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는 그런 걸 놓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집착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참 무서운 현상입니다. 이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보이는 반응, 십구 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선하십니다. 맞죠? 하나님 말씀 선하죠. 그런데 문제는 만일 내가 사는 날, 그러니까 내가 사는 날 동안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큰 평안이 뭐예요? 태평, 그 태평 큰 평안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진실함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뭐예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누리게 하시는 큰 평안의 은혜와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있다면 내게는 문제가 없다. 물론 자기가 사는 동안에는 문제 없지만 자기 이후에 그 후대들이 망하는 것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따금 우리도 그러잖아요. 뭐 내가 사는 세상 나만 살다가 가면 그 다음은 어찌 될 건지 뭐 우리가 알 바도 없고, 대체 우리가 무책임할 때가 많잖아요. 그건 다음 세대들은 그 사람들이 문제지, 나는 내가 사는 동안에 내 살 바대로 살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만은 사실은 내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음 세대들은 더 잘 돼야 좋은 거죠. 나보다도 내 자녀 세대의 그 후대가 더 잘 살아야 되겠죠. 그게 진정한 복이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런 걸 이어주지를 못한 거예요. 자기 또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큰 평안과 진실함의 은혜를 누리는 것, 그게 선한 일이고 그 문제 없지 않는가. 다음 세대에 대한 절실함과 그게 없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십 절에 보면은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은 유명한 게 거기에 보면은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그랬죠. 수도는 물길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치수, 물을 다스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물을 다스리는 치수 정책이 중요하니까 히스기야는 당시에 그 기혼샘으로부터 실로암의 못을 만들고 그 물을 또 예루살렘 왕궁 지하로 해서 적이 쳐들어오더라도 그 성 안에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 그래서 그 예루살렘 성지순례 가면은 필수 코스에 히스기야가 만들어 놓은 그 지하 터널을 통과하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그것도. 히스기야가 이렇게 저수지도 만들고 수로를 끌어다 물길을 내는 그런 업적을, 중요한 업적을 세웠지만 그런 건 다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했느냐. 문제는 이십일 절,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다 이렇게 이제 죽을 때가 오죠. 그 다음 아들이 므낫세. 이 므낫세는 아주 골칫덩어리입니다. 아버지의 십삼 대 왕 이어서 십사 대 왕은 므낫세인데요. 므낫세는 남유다의 스무 명 왕 중에서 제일 오래 통치한 왕이에요. 오십오 년을 통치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망난인지 왕들 중에서 제일 악한 왕이에요. 그 므낫세가 열두 살에 왕이 됐으니 아버지 십오 년 연장받는 동안에 므낫세는요 십오 년 연장받는 삼 년 차에 이 므낫세가 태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후대를 이을 후사 므낫세를 주셨으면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문제는 뭘까요? 자식을 잘못 키운 거죠. 자식을 제대로 키워놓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므낫세에 의해 나라가 완전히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렇게 우상 철폐했는 거, 아버지 그 우상 철폐했던 것보다도 옛날보다 더 심하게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로 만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문제는 뭘까요? 교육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가 마흔 넘어서 얻은 자식이니까 얼마나 귀하겠어요. 늦둥이.
그런데 자식 교육을 망친 거죠. 우리도 이제 지나고 나면은 자식들이 아직 신앙생활을 못하는 것에 대해서 후회하는 부모들이 참 많더라고요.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적지 않은데 그거 다 누구 책임일까요? 부모 책임이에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자식 잘 되라고 기도했는데 어떻게 잘 되라고 기도했을까요? 자기 욕심대로 기도한 거 아니에요? 출세하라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으로 그렇게 아이를 키우지 않아요. 내 안에 욕심대로 그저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대체로 자녀가 출세는 했는데 그때부터 믿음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께 안 돌아오죠. 그거 우리 책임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자녀 교육이 제대로 키워야 된다고요. 히스기야는 그런 대로 살다가 그러나 말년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니까 자식은 완전히 망가지고 되고 자기 이후에 모든 바벨론으로 모든 게 옮겨진다는 거예요. 쌓아둔 모든 은혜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자, 우리 한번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은혜가 어찌 큰지요. 은혜는 두 가지의 중요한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먼저 쌓아두신 은혜입니다. 쌓아두신 은혜는 누구에게 주시는가 잘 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누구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왜 두려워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쌓아두시는 은혜가 있어요. 쌓아두신단 말이에요, 은혜를. 그런데 그 쌓아두신 은혜를 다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베푸신 은혜라는 건 뭐예요? 베푸신 은혜는 누리는 은혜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쌓아두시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든 자에게는 은혜를 다 쌓아두신다고요. 그런데 정말 베푸신 은혜인가? 그를 누리는 은혜인가? 그, 그렇지 않을 경우 많아요. 근데 베푸신 은혜, 누리는 은혜는 뭐예요? 하나님께 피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말로만 믿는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진심, 진실한 마음, 성심, 거룩한 마음, 진심이 있어야죠. 성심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그게 전심이 되는 거예요. 온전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진심과 성심이 전심이 되는 거라고요. 진실한 마음이 거룩한 마음과 합해져야만 온전한 마음이 된단 말이에요. 진심, 성심, 전심. 말씀 속에 이런 거를 체화, 몸으로 배워야지. 머릿속으로만 배워가지고 입으로만 해봤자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쌓아두신 은혜는 베푸신 은혜입니다. 그거 누려야죠. 히스기야에게도 그렇게 십오 년을 쌓아두신 은혜, 누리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신 은혜를 다 뒤집어서 쌓아놓은 은혜는 바벨론으로 다 빠져나가게 한다. 밑빠진 독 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런 걸 배워야 됩니다. 쌓아두신 은혜와 베푸신 은혜를 누리시란 말이에요. 새벽 기도도 지금 이게 누리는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저는 새벽이 하루 중에 은혜를 누리는 얼마나 최고의 시간이에요. 쌓아두신 은혜, 베푸신 은혜, 얼마나 좋아요. 새벽을 누린다는 게. 하나님을 누리셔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즐기시란 말이에요. 교회를 즐기란 말이에요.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을 즐기란 말이에요. 그게 누리는 거예요. 억지로가 아니고. 쌓아두신 은혜, 베푸신 은혜는 누리는 은혜란 말이죠. 말씀을 머리에만 담지 마십시오. 마음에, 내 몸에 체화되도록. 체화가 뭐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게 체화, 몸에 배어지는 것. 그거 안 되니까 맨날 그날이 그날이고. 예? 우리 늘 그러잖아요. 꼴뚜기가 뛰면 망둥이도 뛴다고. 믿음이 없으면 꼴뚜기 뛰면 망둥이 뛰는 거예요. 내가 꼴뚜기든지 망둥이든지. <laughs> 여러분, 믿음의 중심을 지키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쌓아두신 은혜, 베푸신 은혜 누리셔야 된다고요. 히스기야 같은 왕도 이렇다면 나도 잘못될 수 있어요. 그렇게 안 되려면 우리는 주님 붙잡고 살아야 된다. 말씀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고. 또 하나, 므낫세가 왜 이렇게 망가졌는가? 자, 우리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정말 이제 울어야 돼요. 나를 위해서도 울어야 되지만 나의 자녀를 위해서도 울어야 된다고요. 울어야 된다고요. 억지로 울라는 게 아니라 진심에서부터 우러나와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울어야 된단 말이에요. 울라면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으로 눈물의 기도 가운데 그 자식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우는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에 대한 아쉬움이 없으니까 우리는 눈물도 안 나오지만 기도도 점점 능력을 잃어가고 형식적인 기도만 하는 거 아니에요? 경건의 모양만 갖춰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경건의 능력을 상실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오늘 여기 히스기야가 무너지는 이런 비참한 현실을 통해서 우리도 정말 주님 말씀 붙잡고 말씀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